안녕하십니까. 거짓과 진실의 우종창입니다. 이 거짓과 진실의 진실 이 유튜브는 구십 퍼센트는 박근혜 대통령 재판에 대한 그 계속적인 흐름을 저희들이 추적해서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일주일에 한 번꼴로 저희들이 이 긴급 현안에 대한 점검을 하는 그런 코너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엠비씨 보도본부장, 즉 오정환 보도본부장이 엠비씨 사내 게시판에 올린 엠비씨 내의 그 공포 분위기에 대한 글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KBS, 지금 KBS 내부에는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냐, 이 부분을 제가 좀 다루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KBS 쪽에 유일하게 고군분투 KBS의 활동과 관련하여 KBS의 언론 자유와 관련하여 열심히 일하시고 있는 분이 성창경 위원장이라고 계십니다. 제가 그분께 인터뷰를 요청을 했습니다. 한번 진짜 현재 KBS의 내부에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 과연 문제점이 무엇이고 해결책이 무엇인가 하는 부분을 제가 좀 저희 방송에 나와서 좀 이야기해 달라고 요청을 하였더니 본인이 놓으면 워낙 또 내부에 반발이 많아서 제가 묻는 질문지에 자기가 서면으로 답변하는 식으로 하겠다. 자기 얼굴이 공개되고 하면은 또 내부에서 또 어떤 반발이 생길지 모른다. 그래서 제가 질문지를 보내고 성창경 위원장이 답변을 하는 형식으로 일단 제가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제가 오늘 소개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제가 이 소개하는 성창경 위원장은 천구백팔십칠 년에 그 KBS 기자로 공채 입사를 했습니다. 주로 이제 경제부에서 활동을 하다가 경제부 차장, 디지털 뉴스국장, KBS 울산 방송국장 등을 쭉 역임하신 간부급 사원입니다. 나이는 오십 대 후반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소위 저한테 인터뷰를 통해서, 서면 인터뷰를 통해서 알려주는 KBS 내부의 모습들, 그걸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일단 우리가 KBS의 구성원을 알아야 됩니다. KBS가 과연 어느 정도나 되느냐. 그래서 KBS 전체 인원이 이 지방 계열사를 포함해 가지고 약 오천여 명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로 기자직, 피디직, 그리고 행정직, 기술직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기자 직군이 약 칠백여 명, 그리고 피디, 피디 직군도 한 칠백여 명 정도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기술직이랍니다. 그러니까 방송 전반에 관한 그런 기술적인 문제 다루는, 예를 들어 뭐 이엔지 카메라 등도 포함되는데, 이런 기술직이 한 천오백 명 가량으로 이 가장 많다고 합니다. KBS 내부가.
그리고 KBS의 일 년 예산은 일조 오천억 원 정도랍니다. 굉장히 규모가 크죠. 수신료, 국민의 그 수신료 수입이 한 칠천억 정도고 광고 수입이 육천억 정도, 그리고 나머지는 콘텐츠 판매 수입이라고 합니다. 일단 제가 제일 먼저 성창경 위원장에게 그걸 물었습니다. KBS 내에 노조가 몇 개나 있습니까? 그리고 각 노조의 구성원 수, 그리고 그 성향을 좀 알려달라고 제가 질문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성창경 위원장의 답변이 이렇습니다. KBS 내에 노조가 모두 세 개가 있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가 이제 KBS 노동조합입니다. KBS 노동조합. 이것은 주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 기술직, 기술직 위주로 되어 있고 이념적 편향성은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술직이 많다 보니까 노조원이 한 천팔백여 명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KBS 공영노동조합입니다. 이 공영노동조합 위원장이 성창경 위원장입니다. KBS 공영노동조합 위원장입니다. 이, 이 노동조합은 어떤 데냐? 주로 KBS 간부직 출신들이 만든 조합이라고 합니다. 왜 만들었느냐? 결국 좌편향, 좌편향하고 있는 그 노조, 그 노조 이름 제가 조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노조에 대항하고 그 대항하기 위해서 만들었는데 숫자는 가장 적답니다. 그럼 지금 가장 문제가 되고 있고 우리가 주시해야 할 노조가 어디냐? 언론노조 KBS 본부입니다. 자, 우리가 노조를 만들 때 기본이 뭡니까? 일단 회사 이름부터 씁니다. 회사 이름, 예를 들어 조선일보 노동조합이에요. 동아일보 노동조합이에요. 그런데 이 보십시오. 언론노조 KBS 본부 이름 자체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 언론노조 KBS 본부가 이게 좌편향 노조고 이게 바로 민주노총 산하기관입니다. 여기 지금 조합원 수가 이천이백 명 가까이 된답니다. 그리고 기자와 피디, 그러니까 보도와 제작에 관계, 관련하고 직접적으로 관련하고 있는 기자와 피디의 구십 퍼센트가 이 언론노조 KBS 본부에 거기에 지금 가입해 있다고 합니다. 자, KBS를 우리가 보통 얘기를 뭐랍니까? 국민의 방송 KBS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 언론노조 KBS 본부 이게 뭡니까? KBS가 소위 언론노조의, 언론노조 또 그 위에 상위기관은 민주노총입니다. 민주노총 언론노조 그 산하기관, 그 하나의 지부로 지금 전락한 그게 지금 언론노조 KBS 본부고, 그 KBS 본부가 지금 KBS를 장악하려 하고 있다는 그런 움직임을 제가 오늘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질문 제가 했습니다. 자, KBS 파업은 왜 일어났습니까? 그리고 파업을 주도한 세력과 그들의 요구사항은 뭡니까? 하는 걸 제가 물었습니다. 성창경 위원장은 이렇게 대답, 대답했습니다. 자, 명분은 단체의 교섭 체결이다. 명분은 단체 교섭 체결이다. 그러나 실제 내용은 사장, 고대영 사장, 그리고 이사진, KBS 이사진 교체, 그걸 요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즉, 고대영 사장하고 이인호 이사장하고 이런 분들은 박근혜 대통령이 임명한 이른바 적폐라는 겁니다. 이, 이 적폐들을 청산하겠다 하는 게 이게 이 파업을 일으킨 실질적인 파업 주도의 원인입니다. 그래서 이 파업을 주도한 세력이, 제일 처음에 주도한 세력이 언론노조 KBS 본부이고, 본부고, 여기에 이제 KBS 노동조합, 즉 기술직, KBS 기술직 그 구성원들이 이 가세를 해가지고 두 개의 노조가 이제 파업에 참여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고대영 사장이 사실 그 며칠 전에 그 입장 표명을 했습니다. 방송법이 개정이 되면은 내가 사퇴하겠다. 이렇게 입장 표명을 하니까 KBS 노동조합은 십일월 십일일부터 파업을 철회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는 언론노조 KBS 본부만이 지금 파업에 지금 참여하고 있는 그런 지금 상황이라고 합니다. 자, KBS 구성원 가운데 파업 주도 세력에 동참하는 사람들은 얼마나 되느냐? 기자, 피디, 소위 기술직 등으로 좀 세분해 달라 하고 제가 물었습니다. 질문 던졌습니다. 그러니까 대답이 이렇습니다. 기자와 피디 등은 구십 퍼센트 정도가 좌파 성향의 언론노조 KBS 본부에 가입돼 있다. 그래서 그러니까 사-, 뭐 바로 실질적으로 얘기한다면은 대부분의 기자와 피디들이 파업에 참여하고 있고 유일하게 십 퍼센트 정도의 기자와 피디 그리고 간부직 등이 제작에 참여하고 있는 그런 지금 분위기라고 합니다. 십 퍼센트의 기자, 피디 그리고 간부직. 아, 그러면은 이런 이 제작 여건상에서 야, KBS 내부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물어봤어요. 파업을 하는 자, 그러니까 민주, 어, 저, 언론노조 KBS 본부 쪽 그 구성원과 그렇지 않는 자, 즉 KBS 지금 방송의 정상적인 진행을 위해서 제작에 참여하는 사람, 이 사람, 이 양쪽으로 갈라져 가지고 서로 쳐다봐도 인사도 하지 않는다. 아니, 같은 조직에서 쳐다보고도 얼굴이 마주, 눈이 마주쳐도 인사를 하지 않는다. 그런 분위기랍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같은 한 직장 내에서 다른 조직, 다른 생각, 심지어 이 완전 다른 나라에 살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다 받고 있다는 거예요. 참 그래서 답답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파업을 주도하는 이 세력들은 언론 자유를 말로 겉으로 언론 자유를 외치고 있지만은 그들이 외치고 있는 언론 자유는 뭐냐? 그건 좌파의 자유, 좌편향 뉴스, 좌편향 프로그램을 만들려는 그겁니다. 그들이 주도하는 거는. 또 하나, 이들은 이제 자 김대중 정, 어, 김대중 정부 오 년, 노무현 정부 오 년, 그 십 년 동안 한때 우리 사회가 이제 좌, 좌쪽으로 흘렀을 때가 있습니다. 그 시절, 그 이후에 이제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 왔습니다. 그 시절, 김대중 정부, 노무현 시절에 누렸던 그 향수, 그 누렸던 그때 혜택, 그거에 대해 가지고 굉장히 관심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에서 십 년 동안에 소외되었던 그 불, 그 사람들이 주요 보직을 차지해 보기 위해서 이런 저희도 밑바닥에 깔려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파업 주도 세력들은 뉴스룸에 들어가가지고 파업에 참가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뭐 파업 참여 독려, 피켓 들고 시위하고 소위 압박도 주고 이런 공포 분위기, 그런 거를 조성을 하고 있답니다. 언론 노조 규약에 이렇게 돼 있답니다. 성창경 위원장이 저한테 언론 노조 규약에 노동자 세력의 정치화를 강화하기 위한, 강화하기 위해 진보 정치 세력과 연대한다. 노동자 세력의 정치화. 다음에 이를 위해서 정치위원회를 둔다. 또 이를 위해서 그 안에 정치기금도 마련한다. 이게 언론노조의 규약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언론노조 KBS 본부는 지난 사월 이십사일, 그러니까 이 대통령 선거 전입니다. 이 문재인 후보가 그 당선되기 전인데, 그때 문재인 후보하고 언론노조 KBS 본부는 정책협약을 맺었답니다. 정책협약. 그래서 이 사람들은 언론사 또는 언론인이라기보다는 언론을 가장한 정치활동, 이것이 이들의 주요 목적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들이 가장, 아까 제가 몇 번, 몇 차례 말씀드렸지만은 가장 지향하고 있는 바는 뭐냐? 과거 김대중 노무현 정권 십 년 시절, 그 중에서도 특히 노무현 정권 오 년 때 보였던 그때 좌편향 언론의 자유, 그거를 누리고 싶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물어봤습니다. 그러면은 과거 노무현 정권에서는 그러면 이 편향성이 많았습니까? 아, 저도 뭐 대충은 알고 있었지만은 직접 물어봤습니다. 대답은 그렇습니다. 아주 심했다.
아예 좌편향 프로그램들을 편성해서 몇 년 동안 방송한 적이 있다. 그러니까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는 몇몇 사안에 대해 가지고 약간의 편파성 논란이 있었다 이야. 그러나 노무현 정권 때는 소위 한겨레 신문 논설위원 출신인 정연주 씨가 사장으로 부임하면서 본격적으로 좌편향 방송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프로그램이 좌편향 시비 거기에 붙었다는 거예요. 야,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들은 과거 노무현 정권에서의 그 누렸던, 자기네들이 이른바 이야기한 누렸던 그런 좌편향 그 언론 자유를 누리고 싶어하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국민의 방송 이 대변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소위 민주노총 언론노조 산하의 하나의 하부 조직원이다 하고 스스로 표, 폄훼하고 있는 그런, 거기에 불과한 그런 상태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아니 노무현 정부 시절에 그러면은 이 좌편향 방송, 편파 방송 어떤 예들이 있습니까? 제가 잘 모르니까. 그랬더니 바로 이렇게 대답했다. 주로 북한 체제에 대해 우호적이거나 아주 좋게 그렇게 묘사하는 것이 굉장히 많았다는 겁니다. 북한 체제에 대해 가지고. 노무현 정부 때는 KBS 안에 남북교류협력단이란 조직이 있었답니다. 이 조직의, 이 조직은 국장급 보직이었답니다. 자, 노무현 정부 때 아마 국민 여러분들도 기억하실 겁니다. KBS가 북한에 가가, 북한의 평양에 가가 생방송하고 아홉 시 뉴스도 평양과 백두산에서 그 방송한 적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성창경 위원장이 몇 가지 예를 지적을 했습니다. 자, 평양 노래자랑의 경우 방송을 다 마치고 난 뒤에 중계차, 이미 서울에서 갖고 온 중계차 등 이 고가의 장비들을 노화됐다, 낡았다 하면서 북한에 두고 왔답니다. 이 문제가 KBS 내부에서도 논란이 됐고, 다음에 사육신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이게 참 북한에서 만든 드라마라고 합니다. 그거를 북한에서 만든 드라마를 KBS가 이십억 원을 주고 사와가지고 한국에서 방송을 하기도 한 그런 뭐 전례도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주로 그 당시 노무현 정부 당시 KBS는 북한 체제에 대해서는 우호적이거나 좋게 묘사하고 우리 사회에 대해서는 아주 부정적으로 그랬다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 또 기억할지 모르겠습니다. 당시 KBS가 이 만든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한국 사회를 말한다 하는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그 프로그램 저도 기억하지만은 한국의 기관, 어떤 기업 등 이걸 아주 이념적 잣대로 아주 묘사를 해가지고 소위 말해서 기업이나 이쪽은 무조건 나쁜 쪽으로 막 그렇게 묘사하는 걸 보면서 저도 야, 참 이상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고, 그리고 KBS가 노골적으로 국가보안법, 아, 악법이니까 철폐해야 한다. KBS에서 그 주장이 나올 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자, 그때 저도 조선일보 기자였기 때문에, 노무현 정부 시절에 기자였기 때문에 KBS가 주로 했던 것 중에서 기자로서 관심, 관심 있게 본 프로그램이 미디어 포커스입니다. 큰 미디어 포커스에 미디어만 다루는데 이게 주로 조중동, 조선중앙동아, 주로 보수신문을 비판하기 위한 아, 그런 프로그램이었어요. 그래서 내가 아주 관심 있게 봤고, 또 하나 그때 인물 현대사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임수경, 윤이상, 함석헌, 문익환, 송두율 다 아시죠? 임수경 북한에 갔다 온 전대협, 그다음 윤이상, 아, 소위 북한에 가서 살았던 저 작곡가, 함석헌, 그리고 문익환, 북한에 갔던 목사, 송두율, 독일에서 북한을 위해서 활동했던 일종의 그, 그죠? 뭐 간첩 같은 사람, 이런 사람들 아주 긍정적으로 묘사한 그 프로그램을 보면서 저도 굉장히 아니, KBS 왜 이럴까? 그러다가 제가 미디어 포커스를 제가 한번 취재를 했습니다. 자, 이 미디어 포커스를 만드는 팀들, 이 사람들 과연 어떤 사람들일까? 어떤 사람들이기에 우리 사회를 이렇게 악랄하게 왜곡하고 이렇게 참 조작을 할까? 그래서 제가 이 팀원들, 팀장을 제가 취재를 했습니다. 어떤 사람인지 아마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 와이에스 정부 때 이런 게 있었습니다. 남부군이라는 소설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태라는 사람이 쓴 소설인데, 이 소설이 뭐냐면은 육이오 전쟁 때 소위 인천 상륙작전이 나면서 결국 이 남쪽에 한강 이남에 왔던 소위 인민군하고 빨치산들, 이 사람들이 도망갈 데가 없으니까 일부는 지리산으로, 일부는 경남도당 그쪽으로 완전 산속에 숨습니다. 그래서 경남도당은 남도부라는 사람이 지휘하다가 빨리 소위 괴멸당하고 마지막까지 남아서 저항했던 데가 남부군이고 그 사령관이라는 사람이 이현상입니다. 물론 이현상이도 결국 우리 군경 합동작전에 의해 가지고 사살당하고 그 시체는 창경궁, 옛날엔 창경원이라 했습니다. 거기에 뭐 전시가 되기도 한 그런 건데, 이 남부군이라는 책에 보면은 이 이현상, 이 이현상이라는 사람한테 산중처라는 여자가 있었습니다. 산중처, 말 그대로 그거예요. 산중에 있었던 여자. 그러니까 이 산중처는 누구냐면 경남 창녕에서 살았던 간호사입니다. 간호사인데 이현상이가 전쟁 중에 이 총탄에 맞아가 부상을 입으니까 간호사를 끌고 지리산에 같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같이 살다 보니까 이 산중처에 애가 생깁니다. 산중처에. 애가 생기니까 결국 이현상이가 이 산중처를 결국 먼저 자수를 시킵니다. 그러니까 이 산중처는 이 뱃속에 애를 갖고 먼저 우리 군경 토벌 때 잡혀가지고 나름대로 처벌을 받고 다시 사회에 나옵니다. 그런 기록이 그 남북원의 책에 쭉 나옵니다. 그런데 이 산중처가 그 이후에 어떻게 되고 어떻게 살았는지 제가 그걸 한번 취재를 해봤습니다. 이, 이걸 취재를 해보다 보니까 이 산중처가 낳았던, 아, 뱃속에 있었던 애는 지금 부산에서 소위 도덕 선생을 하고 있고, 제가 그분 직접 만났습니다. 어떤 자기 아버지가 이현상이라는 거, 자기 집안의 내력을 알다 보니까 이분이 완전히 뭐랄까요, 이 사회하고 거리를 두고 그러면서 학생들 열심히 가르치면서 살고 있었습니다. 직접 제가 그분도 만났습니다. 그리고 이 산중처가 재가를 했더라고요. 다른 분하고 결혼을 해가지고 그분 재가하신 남편도 제가 만났습니다. 쭉 살, 이 굴곡진 삶을 취재하기 위해서 만나다 보니까 이 새로 결혼을 해가지고 자식들을 낳았는데 그 자식 중에 한 명이 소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미디어 포커스 그 팀의 팀장이었습니다. 제가 물론 그 사람 이름 알지만은 지금 뭐 KBS를 떠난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름을 밝히지 않는데, 자, 미디어 포커스 팀장이 그 가정의 내력, 집안의 내력이 그렇습니다. 결국은 어머니로부터 뭔가 옛날 육이오 전쟁 이야기 들었을 텐데, 그럼 그 들은 게 결국 뭐겠습니까? 지리산, 소위 그 빨치산 생활, 그런 이야기. 결국 우리나라, 우리 사회에 대한 어떤 적개심. 그러니까 이분이 결국은 보니까, 살아온 글 보니까 소위 노조활동 계속했고, 그러다가 노무현 정부 때 미디어 포커스 팀장을 맡아가지고 우리 사회를 부정하고 왜곡하는 그런 보도만 하는 걸 제가 볼 때, 야, 참 이 집안의 내력이 이게 참 많은 영향을 미치는구나. 그러니까 우리 사회의 소위, 아, 저는 뭐 진보라는 표현을 잘 안 쓰는데, 이 종북주사파입니다. 종북주사파는 그 뿌리가 있습니다. 그때 그 제가 이걸 취재하면서, 물론 그 미디어 포커스 팀장의 남동생은 그 당시 제가 취재할 때 십 년 전 그 당시 현직 판사였습니다. 제가 뭐 이름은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런 걸 봤을 때 참 이 우리 사회에 아직도 육이오 전쟁의 그 상처, 그 상흔이 남아있구나 하는 걸 제가 그때 느낀 적이 있었습니다. KBS가 한때 노무현 정부 때 그렇게 우리 사회를 아주 빨갛게 좌편향적으로, 그러면서 종북 쪽으로 그렇게 만들려고 했던 그 오 년간의 그런 기간이 있었습니다. 현재 지금 KBS에서 파업 주도하는 세력들, 이 사람들이 노리는 게 노무현 정부 시절의 이 모습이에요. <clears throat> 자, 제가 성창경 위원장에 물었습니다. 지금 엠비씨가 어쨌거나 김장겸 사장이 소위 방송문화진흥회 그 이사들에 의해서 이제 일단 사퇴되고 그리고 파업을 접었다. 지금 이 상태에서 KBS 분위기는 어떠한가요? 하고 제가 물어봤습니다. 자, 엠비씨가 파업을 접, 접었고 지금 KBS 노동조합, 아까 그 기술직 그분들도 파업을 끝냈다 이거예요. 그럼 오로지 남은 건 뭐냐? 언론노조 KBS 본부만 남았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니 지원 세력이 있어야 되는데 지원 세력이 없는 거예요. 아이고, 그러니까 굉장히 당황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이 사람들은 지금 무노동 무임금 원칙에 따라서 월급도 안 나옵니다. 그러면서 다 이제 악랄하고, 악랄하게 나가고 있는데, 아, 그러면은 자, 민주노총의 힘이 과연 얼마나 될까? 언론계를 어느 정도 민주노총이 장악하고 있느냐? 그 부분은 솔직히 저도 이미 언론계를 떠났기 때문에 제가 잘 모르니까 성창경 위원장님께 제가 물었습니다. 어느 정도 힘이 있느냐? 작년 기준으로 언론노조에 가입한 한국의 언론사가 지상파 삼 사, 그러니까 KBS, 엠비씨, 에스비에스를 포함해가지고 모두 백삼십이 개 회사랍니다. 백삼십이 개. 우리나라에 있는 언론사 중에 백삼십이 개가 언론노조에 가입되어 있고 그 조합원 수가 일만 삼천여 명, 일만 삼천여 명이라는 겁니다. 국내 유일의 크대한 카르텔입니다. 이 조직이 바로 소위 말해가지고 이게 언론노조입니다. 이 언론노조가 우리 지금 언론계를 지배를 하고 있다 보니까 어, 제이티비씨가 태블릿 피씨 사실과 다른 거 보도하니까 막 벌떼같이 덤벼들어서 결국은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지금 우리 사회를 이렇게 혼란하게 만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자, 이 사태를 어떻게 이제 우리가 극복을 해야 되느냐. 그래서 제가 성창경 위원장한테 물었습니다. KBS의 진정한 주인은 누구냐? KBS 진정한 주인은 누구냐? 아니, 구성원이냐? 기자냐? 피디냐? 누구냐? 성창경 위원장이 그렇게 얘기했다. KBS의 주인은 국민이다. 국민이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KBS의 진정한 주인인 이 국민들은 이 사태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느냐 하는 걸 제가 물어봤습니다. 국민들이 관심을 갖고 이 소위 언론노조, 언론노조가 방송을 장악하고 언론계를 장악하는 이 분위기에 대해서 규탄을 하고 각자, 국민 각자가 자기 처지에 맞는 입장에서 입장 표명도 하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교수면은 교수로서의 어떤 논평이나 성명서 발표하고, 법조인 같은 법조인대로 하고, 또 어떤 뭐 전문가 집단은 전문가 집단대로, 또 기업인 같은 기업인대로라도 입장 표명을 좀 해달라. 국민들이 KBS를 위해 저항을 해야 됩니다 하는 걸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인터뷰 결론 다 그거예요. 앞으로 힘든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 시간에서 다른 얘기보다도, 자, 우리가 언론노조, 민주노총, 언론노조, 소위 언론장악을 알고 있지만은 이렇게 이 사람들의 숫자가 이래 많고 이렇게 많은 언론사와 연관이 돼 있다는 거, 그리고 참 정치투쟁위원회를 만들고 기금을 만들고, 아니 이게 진짜 진정한 진짜 언론인이고 언론사 구성원의 모습일까요? 언론 자유가 과연 이들이 요구하는 좌편향, 이게 진짜 진정한 언론 자유입니까? 아니 대한민국 국민들을 편하게 해주고 대한민국을 강하게 만드는 거, 그게 언론이 하는 일 아닙니까? 오늘은 KBS 이 현안에 대해서 제가 조금 짚어보는 그런 날을 좀 가졌습니다. 예, 감사합니다.